안녕하세요. 여기는 오기명당입니다. 여기는 밀양 표충비각에 왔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큰 일이 있던가 또 좋은 일과 나쁜 일이 있을 것 같으면은 사전에 비석에서 땀을 흘린다는 이 비로서 1742년도에 남봉 선생께서 건립하셨던 비입니다. 높이가 4m, 넓이가 1m, 두께가 54.4cm로서 여기 표충비에 대한 해석은 인터넷이나 여기에 캐치하셔 갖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며, 이 땀방울이 글자의 핵 안이나 머릿돌과 받침돌에는 맺히지 않는다는 것이 그 신비함을 더해주고 있답니다. 이쪽에는 보면은 땀 흘린 역사가 있으며 1894년 11월 9일날 동학 농민운동부터 시작해가지고 5.16 군사, 또 6.25 전쟁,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 등등 쭉 지금 현재 나와 있으며, 그럼 땀을 왜 흘리는지를 과학적으로 뭐 어떻게 뭐 특별하게 밝혀진 게 없는데, 뭐 결록이라든지 이렇게를 말씀을 하시는데, 결록이라는 게 무엇이냐 하면은 여름에 주전자에 찬물을 받았을 때 주전자가에 이슬이 맺히는 그런 획을 결록이라는데, 여기에 표충비각에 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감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가까이 한번 서보시고, 예. 여기는 한 발로 한번 밖으로 봐주고, 한 발 더 정확하게 지금 현재 명당 자리에 잡히고 있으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보면은 기운이 있으며 한 발 당겨보고 또 여기는 없고, 그쪽에서 한 모서리 한 번씩 모서리 보세요. 여기도 있으며 또 한번 당기면은 없으며 한번 저쪽으로 한번 돌려봅시다. 이거는 뒤쪽입니다. 뒤쪽에 자, 또 한번 앞으로 한번 당겨 보시고 또 한번 당겨 보시고 여기도 없고 정확하게를 명당에 지금 현재 요 비석이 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것이 뒤에서 뒤 배경 뒤에서 보는 것이며 여기 옆에 한번 오른쪽에서 보면 한번 앞으로 한번 당겨 보시고 여기 한 발만 당겨 보면은 정확한 요 명당 자리에 비석을 세웠으며 이거는 신인이나 해안, 도인이 아니고서는 이런 자리를 찾기가 상당히 지금 어려운 자리로서 앞에도 한번 보시고 또 뭐 여기는 없고 저저기를 그래서 요 앞에 잠깐 한번 봅시다. 앞에 거기는 지금 이 바닥이 한번 뒤로 한번 당겨 보시고 뒤로 앞으로 보시고 한번 보시고 한번 더 당겨 보고 또 앞으로 당겨 보고 여기 없고 약간 이쪽에 보면은 또 한번 당겨 보면은 정확하게 지금 현재 포충비가 자리 잡고 있으며 이 포충비를 지금 현재 1742년도, 그러니까 올해 2020년도니까 279년 됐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 포충비각 앞에 향나무가 이어 있으며 이 향나무가 아니.
정말 신기하다. 예. 이렇게 모여있는 줄 알았어.
여기 지금 향나무가 표충비를 씌울 때 남봉 선생께서 기념으로 요 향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표충비하고 요 향나무하고 연도는 똑같죠. 279년째 되는데, 이 향나무를 보면은 요 밑에서라든지 이리 보면은 엄청나게 화려하고 엄청나게 보기에 좋습니다. 이게 거의 한 300년이 다 돼가는 이 향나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푸르름이 있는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명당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를 장수하고 푸르름을 멋지게 이 나무가 자랄 것이지, 그지 아니고는 270년 동안 이 나무가 자라지를 못할 겁니다. 여기가 정명당에 심어져 있으며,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까지인지 한번 당겨 보시고, 여기는 없고 한번 뺑돌 한번 봅시다. 한번 당겨 보면 여기는 이제 없지요. 이런 자리에 나무가 심기지는 않고, 만일에 우리 사람이 산다면은 건강과 부귀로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며, 나무는 한번 심어 놓으면 고정 옮기고 그렇지를 않았기 때문에 24시간 평생을 기운을 받고 살 수 있으며, 인간은 또 잠을 잘 때는 명당 자리에서 주무시지만도 밖에 활동을 하면은 음기도 또 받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고 하면은 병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노화되는 거는 기본 상식이며, 그래도 명당 자리에 살면은 암이라든지 풍이라든지 이런 게 오질 않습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체질이 양체질을 지금 현재 바꿔주기 때문에 그런 것이며, 이런 자리에 풍이라든지 또 걸린 사람들이 수족이 세기 힘드신 분들은 한 30분 정도만 앉아 있어도 그 몸의 신체의 그 변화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는 정확하게 명당 자리에 있으며, 저 포충비하고 요 홍나무하고 기념으로 심었기 때문에 연도가 같은 연도에 같은 연도입니다. 이게. 이 나무는 누가 어떻게 심었는지 모르겠으나 정확하게 명당 자리에 앉아갖고 심었기 때문에 천년이 가도 이 나무는 푸르름을 간직하면서 노고수로 남을 것입니다. 여기는 밀양 포충각 비에 왔습니다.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은 명당 기운은 산맥을 타고 용맥을 타고 내려오는 것이 절대 아니며 땅에서 솟아 올라오고 있으며, 이런 데서는 저 포충각 비하고 이 향나무 심어놓은 자리는 유일하게 땅에서 강한 기운이 솟아옴에 의해서 명당 자리가 형성되는 것입니다.